러셀이라는 종목인데 역시 좀 생소하실 것 같아요.
러셀. 어. 예, 이게 언제 상장이 된 거죠? 저 진짜 상, 생소해요, 이거.
네, 상장된 지는 이제 한참 됐습니다. 네, <laughs> 오래됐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거래량이 뭐 엄청 많거나 이런 종목은 아니고 많이 주목받는 종목은 아니었는데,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반도체 중고 장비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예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그래서 반도체 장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고 장비에 좀 특화가 돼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십일억 규모의 반도체 장비 제조 관련 계약을 최근에 좀 체결을 했습니다.
아. 중고장비. 예.
그리고 올해까지 좀 공격적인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으로는 이제 반도체 제조 장비에서 그 이 차 전지 관련 사업까지 좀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어, 미래의 성장성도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어, 그런 회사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
네.
그런데 이제 이 모멘텀으로 오늘 말씀드리려는 거 아닙니다. 그냥 궁금하실까 봐 종목 설명을 잠깐 드렸고, 어, 패턴적으로 이 기법이라고 말할 것까지는 아니지만 투자에 대한 힌트 정도가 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이 종목을 보시면은 그 차트를 봤을 때 특징적인 게 윗꼬리가 많이 달려요.
네. 네.
그래서 윗꼬리가 보시면은 작년 칠월 달에도 많이 달렸고, 어, 최근에 아, 작년 말이라든지 그리고 최근까지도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는데, 이 윗꼬리가 달리는 것을 보통 시장에서는 좋은 신호로 보지 않습니다.
어. 네. 네. 네.
왜냐하면 주가가 상승할 때 누군가는 계속 던지면서 물량을 누른다라는 개념이니까.
음. 네.
그래서 윗꼬리가 달린 종목은 피하라라는 게 사실은 이제 주식 체계 보셔도 이제 정석적인 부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반대로 밑꼬리가 달리는 종목은 뭐 밑에서 받쳐주니까 좋다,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, 저는 이걸 역으로 생각해 보면 이런 거죠.
음. 네.
윗꼬리가 많이 나왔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윗꼬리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 윗꼬리를 노려서 단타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어, 종종 쓰는 방법이고 실제로 제가 교육을 할 때도 어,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방법이에요.
오.
그래서 지금 러셀 같은 경우 지금 강한 윗꼬리가 나온 게 이월달 중순에 한 세 번 정도 나왔고, 어, 최근까지는 없었는데 약간 약간씩은 있기는 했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또 최근에 있었던 게 삼월 십사일입니다. 그때 요게 이제 조금 올라간 것 같지만 고가가 플러스 칠 퍼센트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적은 폭은 아니에요.
네.
단타로 봤을 때는 어, 충분히 누릴 수 있을 만한 구간이고, 이렇게 차트를 돌려보시면은 윗꼬리가 이렇게 많은 종목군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이 눌림에 왔을 때 매수를 하셨다가 어, 위에 걸어놓는 거예요.
네.
매수를 한 다음에 뭐 플러스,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지정할 수는 없어요.
음. 위가 어딜 줄 알고 걸어요. <laughs>
주식은 수학이 아니니까.
네.
근데 상단에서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그 정도까지 이제 걸어주시고, 다른 볼일을 보실 때 어, 윗꼬리가 다시 한번 나오는 시점에서는 일단 팔려 있는 그 정도의 이제 개념으로 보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오늘 이제 뭐 이 코너 자체가 어, 뛴다 코너다 보니까 어, 뛰었다가 죽을 가능성이 높은 차트인데, 어쨌든 그 뛸 때를 한번 노릴 수 있는 차트다.
네. 음. 아.
요 정도의 개념이에요. 그래서 네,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윗꼬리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 윗꼬리를 노릴 수 있는 매매로서 한번 해볼만 하고, 어, 요런 차트를 돌려보시면은 하루에 몇 개 정도 나오거든요.
그래서 좀 단타 공략으로. 네. 음. 네.
그래서 어, 요런 차트 정도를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어, 단타 매매를 하는데 힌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개념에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